대상자. 일단 녹화 한번 걸어주세요. 아, 벌써 했어요? 이거 안 하고 해야지. <laughs> 자, 다시 해주세요. 다시. 네, 시작. 5분 구원의길 시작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하나님이 육을 가진 영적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천사, 옛뱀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영적으로 고통받고 시달립니다. 영적 문제. 그래서 본질상 하나님 아닌 것에 종노릇합니다. 우상숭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시달립니다. 정신 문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고 삶이 무너집니다. 육신 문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갑니다. 내세 문제. 이 모든 것을 영적 유산으로 후대에게 대물림합니다. 후대 문제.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종교를 선택하고 종교 생활합니다. 그러나 더 어려워집니다. 선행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철학, 과학, 의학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초등학문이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철학으로도 선행으로도 종교로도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아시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성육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실히 증거하셨습니다. 십자가. 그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죄를 구원하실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 만왕의 왕이 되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참 제사장 되셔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참 선지자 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영접 기도하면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교제하십니다. 그럼 언제 영접하면 되나요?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우리는 지금 오늘 영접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저와 함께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방황하며 마귀에게 속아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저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저를 찾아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피로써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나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그리스도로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내 주인 되시고 나를 다스리시고 하나님 뜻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어디 모시셨습니까? 네, 우리 마음에 모시셨죠? 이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 내주. 주의 성령께서 모든 것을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인도하고 역사하십니다. 성령 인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받습니다. 기도 응답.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고 떠나갑니다. 흑암 결박.
모든 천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구원받은 우리를 돕기 위해 파송됩니다. 천사 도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나는 천국 시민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집니다. 증인. 이제부터 확신 가져야 합니다. 확신 갖기 위해서 양육 받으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됩니다. 양육 받을 때 믿음으로 성장됩니다. 예배 드리세요. 가까운 복음 가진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 드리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예배자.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시고 함께 하시는 이유는 당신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도 복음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초청하거나 방문하거나 전도자와 연결해 주세요. 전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구원의 길 그릴 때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귀신과 악한 영들이 즉시 결박되고 떠나갑니다. 오랫동안 가정과 가문과 지역을 잡고 있던 마귀가 강한 자들이 결박됩니다. 구원의 길 그릴 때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만나집니다. 구원의 길 그릴 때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구원의 길 그려보세요. 끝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워크샵 진짜 틀만 잡은 거예요, 지금요. 제가 좀 빨리 좀 진행을 해서 한 43분에 했는데 지금 55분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따라 했는데 13분 정도 걸렸다는 거 혼자 하면은 한 5, 6분 정도 되신다는 거죠. 영접기도 빼고 하면 5분이 되기 때문에 5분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이 5분 구원의 길 내용을 성경 구절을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신다면 처음부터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저는요. 요걸 가지고 천지 만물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육체를 가진 연약한 존재지만 영적인 축복을 받은 존재로 나를 만드셔서 하나님 함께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모든 가진 말씀 가진 존재로 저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대상자들 있잖아요. 저도 이 대상자들도 그렇게 만드셨는데, 그러니까 나를 놓고 기도하실 때는 나를 넣으시면 되고요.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면 대상자를 넣으시면 되는데, 그런데 내가 하고 여러분 나를 놓고 기도할 때는 내가 타락한 녀석의 뺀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는 죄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떠난 내가 주인된 인생이 너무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여러분의 문제 있잖아요. 하나님 나 이 문제 있고요. 자꾸 내가 주인 돼서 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자꾸 틀린 길로 가고 있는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주님 나 이런 문제 때문에 이걸 근데 내가 해결해 보려고 이 문제를 내가 해결했었는데 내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주님 이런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말씀이 육신되어 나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구원자 예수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이 시간 인정합니다. 나를 지금 계속 실패시키고 있는 모든 마귀는 권세 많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모든 묶이고 잡힌 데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길이요 진리 생명 되셔서 오늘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길 되신 예수님을 통해 모든 걸 하기 원하오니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끝내셨습니다. 저는 오늘 주님 믿고 주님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주님 시인하오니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속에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고 이 현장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그래서 성령 충만 주시기 원합니다. 내 생각 마음속에 성령 충만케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만 따라가는데 주의 이름을 기도하는데 흑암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천군 천사를 미리 보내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 배경 최고로 누릴 수 있도록 증인될 수 있도록 오늘 내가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신분 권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다른 사람 중에 정말 양육받고 정말로 확신 가질 수 있는 그 사람 찾도록 내가 먼저 예배자 되어지고 전도자 되어지도록 나를 축복하시고 이런 사람 찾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구원의 길 그릴 때 이 대상자들에게 역사하고 나에게 역사하는 이 흑암은 오래된 지역에서 가정 가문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는 오래된 이 흑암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리고 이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있을 때는 하나님 이 사람들에게 지금 구원받기로 작정된 시간표가 오고 전도의 문이 열려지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데요.
나를 놓고 할 때 나만 놓고 할 때 이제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대상자만 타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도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구원의 길 그릴 때 나를 놓고 딱 하시고 타인 대상자를 놓고 딱 하시면서 영적 상태만 좀 정확하게 정확하게 딱 아시고 그 뒤에 역사하는 흑암을 꺾으시면서 정말 복음 적용하시면서 기도하시면요, 여러분이 거기에 안 걸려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이 막 여러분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괴롭히는 사람 아니면 여러분 힘들어지는 사람, 그럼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근본 문제하고 요 불신자 상태 이유가 있잖아요. 이 사람도 나중심이니까 여러분하고 같이 부딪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나중심 알잖아요. 뭐 불안에 잡히는 사람이다, 어떤 거에 잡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하는지 아니까 하나님 거기 잡히지 않게 하시고 내가 그 잡히는 사람 때문에 내가 잡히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놓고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해놓고 사람을 만나보시라는 거예요. 기도해놓고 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과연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날 지키신 증거가 나타나요. 옛날에 짜증이 났는데 짜증이 안 나는 일이 나타나요. 막 여러분이 막 요동이 쳤는데 요동이 안 치는 일이 나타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이 처음에 한두 번 때는 그러려니 할 건데 나중에 그게 5번, 10번 계속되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려니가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심지어는 이 사람이 심각한 문제를 일으켜도요, 그 심각한 문제 일으켜도 기도해야지 하고 별 문제 아니야 하고 넘어가져요. 그럼 여러분이 그때 되면 좀 놀라요. 아, 내가 옛날에는 이런 문제 생기면 어땠지? 이렇게 생각해보면 완전 얻어 걸렸었는데 안 얻어 걸린다는 걸 알게 돼요. 이게 영적 비밀이에요. 이게 평상시에 이걸 누적해서 쌓아놓으면요, 나중에는요 딱 어떻게 되냐면 어떤 문제가 딱 오더라도 사람한테 잘 안 걸려요. 근데 이게 체질이 안 돼 있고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구원의 길은 철저하게 나와 현장에 적용하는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나와 현장을 그걸로 계속 고백하고 시인하는 버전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워크샵 버전은 되게 지루하죠. 왜? 똑같은 걸 반복하는 것 같으니까. 그러나 요건 틀을 잡는 거예요. 워크샵은요. 틀을 잡아 놓으셨다면 마음껏 기도하시면서 계속 싸우셔야 돼요. 근데 요걸 여러분이, 그러니까요, 제일 짧게 한 게 주인 고백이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짧게 하는 버전에서부터 제일 길게 하는 버전까지 다 하시도록 저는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언약 기도가 제일 긴 거거든요. 언약 기도가 완판하고 제일 가까운 제일 긴 건데 그것까지 여러분 딱 되셨다. 그러면요, 제일 짧은 거 제일 긴 것까지 다 누릴 수 있을 줄 알고 요걸 가지고 현장 놓고 기도할 수 있다. 그러면요, 이제는 그게 체질화되면 이제 마귀에 덜덜 떠는 이제 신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디 가든지 딱 복음 말하는데 여러분 입에서 요 말씀들이 쫙 나오면서 선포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제가 왜 워크샵은요, 내용을 깊게 깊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흐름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내용 풀면요, 요거 하나만도 10분씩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요. 요 주제 하나만, 하나씩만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메시지 할 때 조금 풀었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푸는 건데 이걸 더 풀면요, 요거 하나만으로도 한 20, 30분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엄청난 내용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그냥 짧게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만약에 내용까지 알면요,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정확하게 딱 답도 줄 수 있고 힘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단계까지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된 거죠. 그러니까 요 부분 한번 딱 신경 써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 인생과 삶 속에서 될 수밖에 없는 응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도록 우리의 모든 미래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